로마서 13장 말씀인데, 사실 이 로마서 13장 말씀이 세간에 논란이 됐던 아주 좀 어떻게 보면 이해할 듯한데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이제 말씀인데, 왜 사도 바울이 로마에 편지를 썼는가? 예, 로마에 편지를 쓴 내용이 로마서입니다. 사도 바울은 교회를 많이 개척했습니다. 고린도 교회를 개척했고요. 데살로니가 교회, 빌립보 교회, 에베소 교회를 개척을 했는데, 이 로마에 있는 이 로마 교회는 자기가 개척한 교회가 아닙니다. 이미 있던 교회입니다. 그 있던 교회에다 편지를 쓴다는 거, 구구절절이 편지를 썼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편지 내용을 보면 여러분들이 오늘 그 중에 한 부분을 읽었습니다. 로마서 10 내용인데 잘 읽어보시면 사도 바울이 상당히 교리적으로 잘 썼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사도 바울의 서신 중에서 로마서가 가장 좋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있는데, 뭐 그것도 다 개인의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13장에서 보면 시작을 권세에 의해 복종하라, 순종하라, 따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걸 봐서는 좀 낯섭니다. 과거 독재 정권에서 이 말씀을 가지고 이제 나름대로 교회, 기독교 영적 지도자들한테 많이 이제 디스했던 말씀이 오늘 로마서 13장 1절 말씀인데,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니까 독재 정권이든 안 좋은 정권이든 복종하라 이렇게 돼 있으니까 너희들이 성경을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인정하니 이 말씀을 지켜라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과거의 군사 정권 때. 이거 더 얘기하면 좀 얘기가 복잡해지기 때문에 얘기는 안 하는데, 그리스도인들이 이 말을 접했을 때 상당히 고민이 많습니다. 저 부정부패, 독재, 안 좋은 정권에 어떻게 우리가 협조할 수 있느냐 이렇게 했는데, 바울은 로마에 있는 교회에 이렇게 편지를 썼다는 겁니다. 그래서 13장을 쭉 읽어보면 오늘 말씀도 그렇지만 이 권세, 권력에 그리스도인들이 복종했으면 좋겠다, 순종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근데 자세히 보면 기독교인들이 의외로 데모를 하거나 파업을 하거나 스트라이크를 일으키는 상당의 주체가 돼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을 읽기가 굉장히 불편하지 않겠습니까? 성경은 그래서 읽다 보면 어떤 부분에서는 굉장히 그 말씀이 오케이, 말씀 참 좋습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하는 말씀이 있는가 하면 어떤 말씀을 딱 들어가면 아, 이거는 저하고 좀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이 시대적 상황이 안 맞습니다. 그래서 선별적으로 이제 우리가 성경 말씀을 적용시키는데 가끔 사고가 납니다. 여러분, 성경책을 읽다 보면 형광펜이나 색연필로 이렇게 언더라인을 그으면서 읽습니다. 저도 예외 없이 읽는데 그 언더라인을 긋는 성경 구절을 자세히 보시면 여러분들의 심리적 상태가 그대로 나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똑같은 말씀인데 로고스라고 그러죠, 말씀을. 근데 이제 레마라고 하는 말씀이 또 있는데 다 헬라어입니다. 그리스어인데 그 말씀에 따라서 각각의 감동이 다 제각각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목사인 저도 설교를 할 때 지난주의 설교와 이번 주 설교가 달라도 너무 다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목사님 이렇게 설교를 저렇게, 그것도 몇 달 간격도 아니고 한 주 사이에 저렇게 말씀을 앞에 전주에 하신 말씀을 뒤집어 엎지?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있습니다. 근데 성경이 사실 그렇습니다. 성경은 앞뒤 말씀을 서로 막 뒤집는 말씀이 혼재해 있기 때문에 이 제정신으로 읽으면 읽기가 힘든 책입니다. 아멘을 아무도 안 하시는데 성경을 안 읽고 있다는 뜻입니다. 성경을 읽으면 정말 막 머리가 쭈삐쭈삐 쓰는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지옥을 얘기할 때는 막 정말 거의 공포 분위기입니다. 천국을 얘기하면 아, 정말 너무 기분이 좋은 거죠. 또 이제 복을 받으라고, 하나님 복의 근원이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복을 받게 돼 있다, 이렇게 하면 또 기분이 좋습니다. 근데 또 이제 막 혼내는 말씀이 의외로 많습니다. 구약에 이제 주로 선지서나 예언서가 주로 이제 혼내는 말씀이 많습니다. 혼내는 말씀에 은혜를 받는 사람이 또 있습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어느 과냐면 복을 받는 말씀보다는 좀 경고하고 좀 잘못을 지적하는 말씀에 은혜를 받는 과입니다. 제가 의외로. 안 그럴 것 같으죠? 저는 사실 그 말씀을 굉장히 의미 부여를 하는 사람입니다. 예수 믿었다는 자체가 이미 복이기 때문에 복을 받았는데 이 복을 어떻게 누리고 살 것인가에 대해서는 좀 성경을 잘 보셔야 되는데 오늘 말씀이 좀 난해하면 난해합니다. 특별히 이제 오늘 말씀 본문에 충실하다 뭐 이렇게 해야겠다 한다면 관세와 조세를 이야기하는데 이게 사실 수출입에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요즘 말로 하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이 세금에는 국세가 있습니다. 지방세가 있는 거 아시죠? 제가 운전을 하다가 이제 주로 과속을 해서 딱지를 떼는데 이 여러분들 교통 관련해서 딱지를 떼면 주로 그 세금은 국세입니까? 지방세입니까? 지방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방에 이제 세금을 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시고 좀 세금을 좀 더 낸다 생각하시면 그냥 은혜스럽게 됩니다. 어쨌든 기독교인들은 국세든 지방세든 잘 내라는 얘기예요. 다시 얘기해서 탈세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 국가 권력이 걷는 그 어떻게 보면 공공성을 갖고 있는 뭐 주차요금부터 시작해서 다 걷는 게 많습니다. 공과금도 많고요. 그걸 다 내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내기가 싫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세금 더 내겠다고 하시는 분 계십니까?
뭐 그런 말이 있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목숨을 초계와 같이 던진 애국자는 있어도 세금 더 내겠다고 한 사람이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 데모하면서 뭐 나라가 뭐 이 모양이냐, 뭐 나라가 왜 그러냐고 막 얘기는 하는데, 내가 국가에 돈이 필요하니 세금을 더 내고 지방세, 국세를 더 내고 조세를 더 내겠다는 사람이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 저도 이제 세금이 이제 고지서가 이렇게 오면 봅니다. 그래서 적정하면 기분이 그래도 괜찮기보다는 그런 대로 이해하겠는데, 왠지 세금의 그 금액이 많아지면 이 생각이 달라집니다. 이게 세금이 많지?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평상시는 뭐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막 부르짖는 사람이 세금 고지서만 보는 순간 그게 없어져 버립니다. 그만큼 우리의 삶은 이 앞뒤가 안 맞는 이 모순적인 삶을 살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편지를 쓸 때 조세와 관세 이걸 좀 잘 내라는 겁니다. 로마 정부에, 그 당시 로마 정부가 그 제국이었지 않습니까? 그 주변의 많은 나라를 복속시키고 말 안 들으면 쳐들어가서 본때를 보여주는 나라가 이 로마였습니다. 집정관도 있었고 뭐 원론도 있었고, 그래서 그 로마 제국을 지탱하던 권력 구조가 있습니다. 근데 그 권력 구조를 어떻게 하냐면 존경하라는 거예요. 인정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려워할 사람을 두려워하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이 이겁니다. 근데 우리 기독교인들은 하나님 외의 권력을 다 인정하지 않는 분위기입니다. 솔직하게 인정하지 않습니까? 특히 목사 그룹도 다 그렇습니다. 오직 하나님 말씀 외에 다른 그 어떤 말씀이나 이런 거는 인정 안 하는 분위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기독교인들이 그 사이에 아주 불편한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잘못하면 이 복음이 전파되는 데 상당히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잘 하셔야 됩니다. 이 말씀은 잘못 해석해서 잘못 적용시키면 부작용이 많이 나는 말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이 왜 이렇게 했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는 데는 국가의 기관이 되는 율법, 헌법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교통법도 있고, 이걸 좀 잘 지켰으면 좋겠다는 거죠. 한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아, 기독교인들은 세금을 잘 안 낸다고. 꼭 보면 날짜 지나서 늦게 내면 거기에 대한 그 좀 할증료가 붙지 않습니까? 보통 10%씩 붙는데 참 그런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기독교인이 한 사업이 자꾸 탈세를 하고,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참 문제가 많은 거죠. 좀 그렇게 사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예, 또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어떤 분은 교회 내는 헌금을 잘 낸대요. 각종 헌금을 잘 내는데 세상에서 걷는 헌금을 안 낸다는 거예요. 그걸 제가 신학교 다니면서 어느 신학생한테 들었어요. 그러니까 자기 개인 사업을 하면서 이제 신학을 공부하는 그 형제가 있었는데 그러더라고요. 내가 거래하는 그분이 성가대 지휘도 하고 욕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교회에서 아주 안수집사하고 잘 하는데 자기한테 내야 할 관련된 그 돈을 안 낸다는 거예요. 뭐 큰 돈도 아니에요. 500만 원, 600만 원 결제를 해줘야 되는데, 그래서 늘 소액 재판이 걸리면 그때서 낸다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누구라고요? 교회 다니는 안수집사예요. 예, 교회 다니는 성가대 지휘자예요. 교회에서는 정말 좋은 사람인데 이 바깥에서의 삶이 적당히 맞아야 되는데 너무 안 맞아도 너무 안 맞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 할 때 말씀과 삶을 일치시키기 어려워요. 제가 봐도 정말 어렵지만 그래도 적당선에서는 맞춰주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게 너무 안 맞으면 사회 지탄의 대상이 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말씀대로 잘 지켜 산다는 게 사실 어려운데, 왜 사도 바울은 이렇게 편지를 썼을까? 그 다음이 더 힘듭니다. 사랑에 왜 빚을 지지 말라는 겁니다. 저분한테 너무 사랑을 받았다고. 이런 빚은 괜찮아요. 그죠? 선물도 받을 수 있고 음식도 대접받을 수 있고 좋은데, 그 외에 현금이 왔다 갔다 하는 빚 문제로 인해서 빚지지 말라는 거죠. 여기 계신 분 중에서 나는 빚이 전혀 없다고 하시는 분 한번 손 좀 들어보십시오. 나는 은행권, 그러니까 제1금융권, 제2, 제3, 그 외 사채, 나 전혀 빚이 없다고 하시는 분 한번 손 한번 들어보십시오. 예. 저도 손을 못 들고 있습니다, 지금. 예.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성경은 사랑에 왜 빚을 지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말씀을 이렇게 적용시켜 보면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다 걸리듭니다. 지금 뭐 공적인 빚도 있지만 사적인 빚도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리스도인들은 빚을 지지 말라는 거예요. 빚을 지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빚을 어떻게 안 지고 삽니까? 제가 한번 목사님들 모인 사이에서 그렇게 한번 얘기했다가 전혀 이렇게 좋은 칭찬을 못 듣고 아주 정말 이상한 사람 취급받아 본 적이 있는데, 교회를 개척하거나 사업을 시작하거나 처음에 태어날 때 가난할 수 있습니다. 가난한 집에 태어날 수 있습니다. 사업도 돈이 없으니 이제 은행에서 사채 빌려서 쓸 수 있습니다. 교회도 개척교회를 했는데 돈이 너무 없어서 이제 돈을 빌려서 개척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5년, 10년, 20년 지나서도 계속해서 부채가 있다, 채권자로부터 어려움을 겪는다 하면은 좀 돌아보셔야 됩니다. 이 뭐가 잘못되는지 보셔야 됩니다. 좀 이거 설교 시간에 했다가는 큰일 날 것 같은데 그래도 하겠습니다. 많지 않으니까. 하나님은 악덕기업주가 아닙니다. 아멘 하십니까? 하나님은 악덕기업주가 아닙니다. 악덕기업주가 어떤 사람이 악덕기업주인가요? 월급을 안 주는 겁니다. 월급을 밀리는 겁니다.
돈이 없어서 밀리거나 그러면 인상을 안 시켜주는 건 이해가 됩니다. 어느 정도. 근데 있습니다. 있는데 안 주는 겁니다. 이런 분들하고 거래하고 싶으십니까? 안 하고 싶죠. 하나님이 재산이 많으십니까? 없으십니까? 하나님 부자입니까? 하나님이 가난하십니까? 갑자기 왜 멍해지십니까? 하나님은 우주의 부자 아닙니까? 지구상에서 가장 부자 아닙니까? 그분이 모든 부동산과 동산을 다 갖고 있는 우리의 생명과 영혼까지 다 관장하시는 분이 그분인데 왜 그분의 일을 하는 사역자와 성도가 가난하냐는 거 한번 질문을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왜 예수 믿는 사람이 왜 예수를 믿고 예배에 참여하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사람이 가난하냐는 거예요. 뭐 가난한 것도 또 한술 더 떠서 병들었냐는 거예요. 이거 한번 냉정하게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그 얘기 한번 했다가 아주 목사님들한테 아주 이상한 눈빛으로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뭔가 좀 잘못된 거 아닙니까? 그럼 하나님이 악덕 기업 주냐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복을 못 받는다는 거 있죠. 세상에서 안 풀린다 할 때는 한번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사장님이 월급 주시지 않습니까? 근데 그 월급이 왠지 적은 것 같고 제때 안 주는 것 같고 할 때는 좀 보셔야 됩니다. 뭔가 좀 잘못된 거죠. 물론 사원이 출결석 상태가 안 좋은 겁니다. 근태라 그러죠. 근무 상태가 안 좋습니까? 해고 안 당한 것만 해도 다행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월급을 제대로 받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건 이해가 됩니다. 그렇죠? 근데 그게 안 된 상태에서 그럴 때는 한번 냉정하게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으실 때 은혜 받고 하나님 말씀이 진리니 그 말씀에 내가 은혜를 받아야겠다 생각하시기 전에 한번 냉정하게 한번 좀 꼼꼼하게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지금 어디서 잘못됐냐는 거예요. 제가 늘 수도꼭지 이론 있지 않습니까? 싱크대에서 수도꼭지를 틀었는데 물이 안 나오는 겁니다. 물이 나와야 됩니까? 안 나와야 됩니까? 물이 나와야 됩니다. 근데 안 나옵니다. 지금 어디가 막힌 겁니다. 뭐가 잘못된 겁니다. 배관에서 문제가 있든지 공급하는 데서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번 체크를 냉정하게 해보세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윤철종 목사님도 한번 체크해 보세요. 저도 늘 체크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가 잘못됐냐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선한 구조로 만드셔야 됩니다. 이 구조가 잘못되면 잘 안 됩니다. 직장에서도 진급이 안 된다, 내지는 월급이 안 오른다. 근데 그 회사가 상태가 나빠서 그런 게 아닙니다. 좋은데도 불구하고 안 된다 할 때는 사장과 그 사원과의 관계를 한번 설정을 다시 한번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지금 뭐가 잘못됐냐는 거예요. 사사건건 사장님한테 대들기나 하고 따지기나 하고 그러면 사장님 이뻐하시겠습니까? 그럴 리가 없습니다. 거래처하고도 마찬가지입니다. 약속을 지키고, 죄송합니다. 약속을 지키고 뭔가 관계를 잘 유지해야 계속 거래가 되는 겁니다. 근데 도무지 믿을 수가 없는 겁니다. 큰 거래는 아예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성경 말씀에 나와 있죠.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되지 않은 자는 큰 일에도 충성되지 않다는 겁니다. 작은 약속을 그냥 무시하고 큰 약속을 뭐가 해보겠다, 이것 자체가 모순입니다. 처음에 거래할 때는 잔잔한 거 갖고 거래를 하다가 신뢰가 쌓이면 큰 거래가 일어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관계가 엉망진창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근데 그분이 주실 복만 내가 체크하신다면 이거 뭐가 잘못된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시험을 보는데 좋은 성적을 기대한다면 선생님 말씀을 귀담아 듣고 시험 볼 때 선생님이 하신 그 요지를 잘 파악을 해야 답지에 잘 쓸 수 있는 겁니다. 정답을 쓸 수 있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걸 알았던 겁니다. 로마에 있는 교회가 얼마나 큰 교회겠습니까? 그 당시 가장 큰 교회가 로마 교회입니다. 그 교회는 자기가 개척한 교회도 아니고 이미 있는 교회에 지식인들이 많았습니다. 로마 교회는. 소위 말하는 엘리트 집단이 이 로마 교회입니다. 고린도나 에베소나 빌립보, 데살로니가 교회하고 비교할 수가 없는 교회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편지 쓸 때 공을 들인 것 같습니다. 제가 봐도. 왜? 지식인들한테 허접한 얘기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굉장히 도그마틱하다 그러죠. 신학적으로. 조직신학적으로 아주 복음을 논리적으로 잘 설명한 편지가 로마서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로마서를 자주 말씀을 읽으면서 신앙생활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좀 어렵긴 합니다. 근데 좀 아시는 분은 로마서를 잘 보시면 신앙생활을 잘 하실 수 있습니다. 이 바울은 선교사이기도 하지만 조직신학자였고 성서신학자라고 볼 수가 있고 또한 목회자였습니다. 다방면에 아주 능력을 갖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각 교회마다 그 교회에 필요한 편지 내용을 써서 보냈던 거죠. 근데 특별히 13장에는 권력에 권위에 도전하지 말고 순종하고 복종하고 따르라는 겁니다. 존경할 자를 존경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 기독교인들은 뭐예요? 존경할 사람을 개무시하고 두려워할 사람을 아예 그냥 사람 취급도 안 하고, 이게 기독교인들의 가장 나쁜 점입니다. 왜냐? 오직 하나님만 귀하고 예수님만 성령님만 강조하다 보니 그 나머지 심지어 부모조차도 어르신을 싹 뭉개버리는 겁니다. 그러니 복음을 전할 때 어떤 말을 듣나요? 너나 예수 잘 믿고 천국 가라. 나는 지옥 갈 테니까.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얘기 많이 해보셨죠? 들어보셨죠? 저도 들어봤습니다. 왜냐하면 삶이 안 되는 거예요. 삶이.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삶을 말씀과 일치시키는데 정말 노력하셔야 됩니다. 물론 일치 못 시킵니다. 인정합니다. 100%가 아니더라도 한 60%만 잘 맞춰도 신앙생활 잘한다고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사랑 이야기를 합니다. 마지막. 왜 사랑 이야기를 하냐면 성경에는 많은 그 율법이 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사랑은 모든 율법의 완성이라고 얘기합니다. 사랑은 모든 율법의 완성. 뭐 앞에서 나오는 거 있죠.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남의 거 탐하지 말라. 이 모든 거, 그 외에 더 많은 법이 있다 할지라도 다 사랑 안에 들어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을 하는, 용서를 하고 관용이 있는 사람은요, 이 성경 말씀을 이미 지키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성경 말씀을 암송하고 암송 카드를 갖고 몇십 장 뭐 그 이상을 암송하는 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그 암송 카드를 다 날려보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 신앙은 오히려 단순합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성경을 구구절절히 암송하고 읽고 막 밑줄 치고, 물론 그래야 되겠죠. 하지만 더 중요한 건 그 말씀을 사랑으로 다 환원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으셔야 됩니다. 그거 못하시면 2000년 전에 완성된 성경 구절 갖고 지금 2024년을 살고 있는 겁니다. 그것도 우리나라도 아닌 중동 지역에서 일어난 일을 갖고 우리는 붙잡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이 그리스도인들은 고대 근동 지역에 말씀을 갖고 이게 생명이라고 붙이고 있는데 하나님은 그 당시 그렇게 일을 하셨습니다. 근데 현대에 와서는 이 복음이 전 세계에 다 퍼지면서 어떻게 해요? 그 스피릿, 정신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근본주의가 요즘에 욕을 많이 얻어먹고 있습니다. 문자주의자들이. 왜 그런지 아십니까? Fundamentalism이라고 그러죠. 아직도 2000년 전, 4000년 전의 율법을 현 시대에 지키고 있다는 거예요. 문자대로. 근데 율법을 그건 반만 이해한 겁니다. 율법의 정신을 지키면 되는 겁니다. 그 정신이 뭐냐? 사랑하라는 거예요. 믿는 사람만 사랑하지 말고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사랑하라는 거예요. 예수하고 적대 관계를 갖고 있는 무슬림, 힌두, 불교 그 외의 사람까지도 어떻게 하라고요? 품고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래야 복음이 전파가 됩니다. 그걸 마귀화시키고 상대를 악마화시키는 순간 기독교는 반의 반쪽도 안 됩니다. 그래서 교회가 그 부분에 대해서 수용하고 포용할 수 있는 내적 힘을 갖고 있으셔야 됩니다. 힘을 갖고 있지 못하면 그걸 못 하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냐? 자꾸 바리게이트를 치는 겁니다. 왜냐? 자신이 없는 거예요. 한 국가도요, 보면 자신이 없는 국가일수록 굉장히 방어적입니다. 하지만 자신이 있는 사람, 자신이 있는 국가일수록 마음이 열려 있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이 시대에 사랑은 모든 율법의 말씀의 완성인 것을 알고 지켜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